오늘 주제는 오늘은 실적에 대한 기대감, 내일은 결과 때문에 올라가지 않겠나 하는 제가 기원해보고 있는데요. 기원이 아니고 실제 많은 아이비가 어, 이 정도 베팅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대부분 다 잘 나온다 보기 때문에 아까도 그런 얘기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까지는 기대감, 내일은 결과 때문에 올라가지 않겠나 보여주고 있고요. 제레미 시게 교수 역시 어떤 지정학적 리스크는 장기적인 매수 기회로 얘기했기 때문에 지금 나와주고 있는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이요. 지금 매수하라 조언했고, 단 여기서 얘기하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죠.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하는 거. 장기적, 단타가 아니고 장기로 가져가실 분들 지금 매수하라 한 거기 때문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지정학적 리스크인데, 지정학적 리스크는 역사로 보게 되면요. 항상 통계로 올라왔어요. 맞습니다. 맞, 맞는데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만 매수하면 좋을 것 같고 단기는 절대 안 될 걸로 보여집니다. 코카콜라, 지이, 지엠, 스포티파이, 쓰리엠 모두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오늘 정말, 어, 정말 기분 좋은 날인데요. 그만큼 실적이 좋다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한 게 아닌가 싶고, 작년 시월 저점 대비 현재 에스앤피 오백이 십구 점 팔팔 퍼센트, 딱 이십 퍼센트 찍었죠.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퀄 웨이트이 팔 점 이사 퍼센트, 균등 방식, 시가총액 균등 방식이죠. 어, 알에스피 팔 점 이사 퍼센트. 그 다음에 스몰 캡이 일 점 삼이 퍼센트. 그게 거의 올라온 게 없는 거예요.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는 거냐면 무조건 큰 게 지금 장땡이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큰 거를 무조건 가셔야 돼요. 지금 작은 거 안 돼요. 금리 채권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것만큼이나 조그만 기업 매수하는 게 위험하다. 왜냐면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굉장히 취약해지고 있고요. 내일 시장에 나오는 거 요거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두 가지죠. 근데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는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버티고 있어요. 주가가. 이게 충분히 버틸 때, 차트가 좋을 때 잘 나오면 많이 급등할 수 있거든요. 상승이 장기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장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 내일 그 결과가 나온다는 거. 제가 이제 많은 분들 생각하시, 이게 이거 보시기 전에는 대부분 채권 ETF, 채권에 투자하면 돈을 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 티엘티는요, 다른데 제가 십 년 동안 지수는 백구십일 퍼센트 먹었습니다. 티엘티는요, 마이너스 일 점 사이 퍼센트. 이건 뭐 보합이죠, 보합. 십 년 동안 갖고 있다가 보면 똔똔, 빵원 된 거예요, 빵원. 먹은 게 하나도 없는 거죠.
만약에 내년에 금리 인상이 없고 이제 포즈된 상태에서 있다가 만약에 금리 인하가 들어가면은 이게 이 그림이 뭐냐면 보통 그, 어, 우리가 이제 그 뇌리에 남는 거는 금리, 첫 금리 인하 때는 사지 마라 이거였거든요. 왜냐하면 그리고 나서 시장이 폭락한 경험이 뇌리에 박혔죠. 이천일 년하고 이천팔 년에.
어, 그렇죠, 그렇죠.
그, 그 당시 이제 그, 그리고 나서 엄청 또 작살났다고 올라왔거든요.
음,
근데 이걸 전체, 그 recession이 있었던 전체로 봤을 때는 어, 첫 번째 금리 인하하고 나서 사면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음.
올라왔다는 거죠, 지금 지수가. 어, 개인 투자자가 지금 현금 비중이 가장 저번에도 보였지만 높잖아요. 이 현금 비중이 지금 높은 상황이 오히려 주식시장의 호재라는 거죠.
네네.
개인이 현금을 많이 다 가지고 있다는 거는 겁먹고 팔았기 때문에, 어, 오히려 좋은 일이 아니냐. 왜냐면 이때도 이, 이 당시 가장 많이 샀을 때가 고점이었고요.
음.
예, 이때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가장 아, 많이 팔고 현금 있을 때가 저점이었고 뭐 이런 이렇게 아픈 역사들이 있어요. <laughs> Live cattle이라고 이제 소 가격, 소, 소 있잖아요.
소 있죠, 소. 예, 소.
예, 예. 얘가 지금 월로 보면은 지금 처음으로 이제 강한 음봉이 나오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가격이 이게 지금 이십 년부터 해서 이게 이렇게 올라왔다가 지금 처음으로 음봉을 보이는, 큰 음봉을 보이면 대부분 좀 빠지는데, 그래서 약간 인플레이션도 이걸로, 이것처럼 약간의 어떤 꼭지 느낌, 그러니까 얘, 이게 인디케이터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는 거죠. 테슬라와 관련해서 우리가 걱정하는 이 auto gross margin이 지금 그 다음 분기도 조금 더 떨어졌다가 이십사 년 돼서 그 하이랜드가 제대로 나오면은 이게 이제 가격 인하 없이 어느 정도 가격이 좀 더 비싸니까 한 십칠까지 좀 올라오지 않겠냐. 그러니까 내년에 뭐 올 하반기 그 사 분기까지는 조금, 어, 실제 주가가 올라오기에는 좀 버겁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 넷플릭스 같은 경우가 지금 주가가 좋은 다른 어떤 것보다 이 daily active user나 뭐 monthly active user의 참여율이 이 참여도가 engagement가 육십오 퍼센트예요.
음, 예.
그러니까 백을 기준으로 뭐 한 육십오가 거의 그냥 한 번씩 들락날락 하는 거예요. 매일.
음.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육십오인데 디즈니가 삼십에서 삼십오고요. 아마존이 십오에서 이십이고 나머지는 뭐 십에서 십오, 뭐 십오에서 십, 뭐 요 정도거든요. 그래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 늦은 밤 고생 많았고요. 편히 쉬고 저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